예, 포스코DX의 주가가 오늘 2.1% 하락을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거 상승 페넌트형 캔들 패턴이죠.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분이 나쁜 건 뭐냐면은 이 3만원을 뚫는데도 한참을 걸리더니 다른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한참 걸렸던 저항대역 돌파하고 나면 두 배까지 그냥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데 얘는 뭐 살짝 한 45,000원 정도 올라가더니 그대로 눌리는 모습 보면서 여러분들 기분 나쁘실 겁니다. 게다가 남들 다 오를 때 한참 동안 고생하더니 이제서야 빛을 보는가 싶었는데 뭐 그마저도 후속 기사나 이런 것들 이어지지 않고 주가가 그리고 증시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니 답답할 따름이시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등장합니다. 증시가 왜 떨어졌는가? 우리는 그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가지고 또다시 발언을 했습니다. 아니, 우리 미국이 한국하고 저번에 관세 협상을 할 때 25% 하기로 얘기를 했었는데 왜 한국 정부는 그거를 아니라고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한국 정부에서는 아니 언제 그런 얘기를 했느냐, 우리 15% 얘기를 했었다, 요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충돌이 나게 되면서 여태까지 좀 상승이 많았었던 종목 위주로 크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포스코DX는 뭐 요 정도 조정이면은 사실 조정이라고 보기도 어려운 이 상승 이후에 기간 조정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패턴이라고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이 상승이 일어나고 상승 페넌트형 캔들 패턴을 형성하면 여기서 통상적으로 이런 식으로 수렴 이후에 상방으로 쳐주는 경향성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조정이 되게 적은 조정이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항상 보여드리지만 휴림 로봇 강하게 막 하한가 쳐버렸죠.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오는, 얘는 적자 종목이거든요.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은 아무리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게 현재 화제가 되고 기대감이 쏠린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수익성으로 곧바로 보여줄 수 있는가라는 문제에 이제 직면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좀 쳐다봐 보게 되면은 이게 조정을 맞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테마 장세를 크게 이끌어가는 종목들도 이런 상황인데 포스코DX는 이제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남들이 좀 조정받는다고 가파르게 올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게다가 포스코DX는 2차전지 관련한 부분들로도 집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아무래도 매출의 대부분이 또 포스코 그룹에서 나기 때문인데, 뭐 물론 포스코에서만 매출을 내고 있는 것 자체는 요번에 좀 극복을 했다라는 걸 실적 발표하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괜찮아졌지만 그래도 이쪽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어요. 포스코 그룹 자체적으로 뭐 철강이든 2차전지든 이쪽에 AX를 진행하는 AI화를 진행하는 작업들, 그리고 공장에 대해서 스마트 팩토리화를 시키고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바탕으로 아스카와 전기와 방향성을 이끌어 나가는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포스코 그룹들도 오늘 약간의 조정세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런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결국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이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 조금 완화가 될 수밖에 없고, 결국 미래 기술들, 그러니까 이 로봇이라는 것들을 바탕으로 만들어내는 어떤 산업혁명들이 앞으로 다가올 것은 맞으니 기대감을 주겠다. 그리고 꽤나 가까워 보이니 기대감을 주겠다라는 방향성이 튀어나왔지만 수익성을 낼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에 직면하면서 조정 흐름을 겪고 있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부분들은 해결될 수밖에 없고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판단들을 조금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우리는 요렇게 종목의 가격이 어디인지, 어디까지 가는 게 적절한지, 그리고 그 위에 overshooting까지 전부 챙겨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포스코DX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는 중요한 부분은 현재 같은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가 적절한 가격인지, 현재가 overshooting 된 건 아닌지, 저평가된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대비할 종목에 대해서 대비하고 이런 전략을 짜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 쉽게 말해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는 것이 집중할 것 집중하고 선택할 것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혼자서 계산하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가이드라인으로 조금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포스코DX 수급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결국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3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에서 조금 하방 경직성이 일어날 것인가 라는 우리의 합리적인 의문을 풀어볼 수 있고, 연기금이 들어오는지가 조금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포스코DX는 우리가 요 방향성 이후에서 overshooting 되는 것을 기다려봐야 되겠다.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 overshooting이라고 함은 요 정도 거래량으로는 택도 없다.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1억 5천만 주 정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정도 거래량은 택도 없다라는 거를 일단 생각을 하신 뒤에 요 레포트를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아, 내가 어떤 식으로 얘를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 요 제가 직접 작성한 레포트를 그냥 전달 드립니다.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여러분들께 요청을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이제 자료에 숫자가 적혀 있는 자료를 전달 드릴 거예요. 이 숫자는 제가 여러분들 끌어가는 목표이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overshooting 되는 것까지를 노릴 겁니다. 이 숫자가 적혀 있는 자료 여러분들 체크 한 번씩 꼭 해보셔야 되겠죠. 010-5741-1740번호로 포스코DX 자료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제가 이거 작년 10월 달부터 작성해서 전달드리고 있는 이 자료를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전부 100% 무료로 답장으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실제로 제가 안드로이드 아이폰 후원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자료를 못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분들께는 제가 이메일까지 여쭤봐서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못 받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라도 24시간 이내에 저에게 답장을 못 받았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대로 저에게 112 버튼을 눌러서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요 게시물 탭을 제 채널 들어와서 눌러보시게 되면은 저는 트리니티 증권TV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받았습니다 라고 1년 전부터 704분이 댓글을 통해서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하다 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눌러서 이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수많은 분들이 잘 받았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받았다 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구독 버튼만 누르셨으면 그저 무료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010-5741-1740번호 포스코DX 자료, 포스코DX 자료라고 연락 남기시면 이 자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립니다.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만약에 24시간 안에 답장을 못 받았다, 112 버튼 눌러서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잘 받았는지 확인은 꼭 하세요. 가끔 이제 오래도록 지나도록 확인 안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포스코DX 여러분들 차트 대응 어떻게 하시느냐, 일목균형표를 켭니다. 자, 그럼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요 전환선이 있는 구간, 여긴 보다 단기 모멘텀이 존재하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요 기준선 있는 구간, 여기는 스윙 모멘텀이 존재하는 구간이다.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이제 이야기를 드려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이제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셔야 되는데, 저는 주식 초보자라서 그런 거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제 예시를 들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조금만 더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010-5741-1740번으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URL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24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SDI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2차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SDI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도 3월 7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2023년도 3월 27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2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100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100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99점, 98점, 95점, 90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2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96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4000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AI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URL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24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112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PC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